아, 우리가 지난주부터 이제 주기도문에 대해서 배웠죠. 네, 주기도문은 왜 주기도문이 나오게 되죠? 사실 주기도문이라는 단어는 성경에 없어요. 그죠?
응.
네, 제자들이 와서 어느 날 예수님에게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말을 한 거거든요. 근데 그 제자들의 물음 가운데는 정말 제자들은 유대인들이었잖아요. 제자들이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기도를 할 줄 몰라서 그럴까요? 기도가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한테 제자 기도가 뭔지 가르쳐 달라고 한 걸까요? 그건 아니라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그 제자들의 질문 가운데는 뭐라고 했냐면 요한의 제, 요한의 제자들이 침례 요한이 그 요한의 제자들에게 가르친 것처럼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예수님한테 물어 여쭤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질문 가운데는 뭐예요? 우리가 당신을 따르는데 당신을 따르는 우리는 어떤 사람이며 우리 단체가 나아갈 방향이 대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이 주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쳐 준 게 바로 뭐예요?
주기도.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라고 해서 주기도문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것뿐이에요. 편의상. 알겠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가르쳐 달라는 그 첫 단어의 시작이 뭐라고 했어요?
하늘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예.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기도한 적이 아무도 없었어요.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을, 부른다는 것을 상상조차 못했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이라는 이름은 그냥 이거 자꾸, 자꾸 물어보더라고요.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이냐고. <laughs> 네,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우리 한글로 번역하다 보니까 하나밖에 없어서 그냥 하나님이라고 한 거지. 예, 그걸 또 저기 중동에서는 알라라고도 불러요. 근데 같은 하나님이냐? 아니죠. 전혀 다르죠. 완전히 다르죠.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부 하나님의 그 하나님이잖아요. 그죠?
그냥 이걸로 가시면
그 히브리어로 하면 그 아도나이, 아도나이인데 이것을 모, 히브리어가 모음이 없다 보니까 우리가 편의상 그냥 아도나이, 야훼, 여호와라고 부르지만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 모세가 물어보잖아요. 하나님 당신은 누구세요? 물어볼 때 뭐라고 그래요?
스스로 있는 자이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I am who I am. 에고 에이미. 예수님이 요한복음에서 자꾸 강조한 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어? 나는 포도나무요. 뭐 이런 거 있잖아. 나는 양의 문이다. 네, 다 예수님에 대한 설명이지 이름 그 자체는 없다는 거예요. 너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는 분이죠, 하나님은. 근데 그 하나님을 지금 예수님 뭐라고 불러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아버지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아버지로. 그러니까 이 관계는 기도의 첫 시작은 우리와 하나님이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기도라는 건.
의연이가 물어보더라고요. 기도가, 기도는 뭐, 진짜 기도는 뭐냐고. 제가 진짜 기도를 하라고 했거든요. 진짜 기도는 하나님과 나 사이가 관계가 맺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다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끊어진 거거든요. 이걸 죽음이에요. 사실 이게 죽은 거예요. 인간이. 우리가 태어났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떨어져 나갔죠? 그게 죽었다라는 거예요. 죽었다. 알겠어요?
살아있는데.
그거 살은 것은 육체, flesh, 육체 덩어리가 너희들은 살아있다고 느끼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원래부터 관계가 이어져 있던 관계인데 그 관계가 끊어지잖아요.
왜요?
죄 때문에요. 아담과 하와가 지은 그 죄, 우리 안에도 있는 그 죄, 그 죄가 뭐예요? 셀프 컨트롤. 아, 셀프 컨트롤은 자기 통제죠. <laughs> Self center. 네. 자기 중심성이라는 죄. 내가 다 하나님같이 되고 싶은 거, 내가 다 신이라는 거, 그 증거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다 있잖아요. 우리 다 있잖아요. 내가 말을 할 때도 내 말 중심적으로 얘기를 하고, 들을 때도 내 중심적으로 듣고. 여러분 이게 죄라는 거예요, 죄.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것이 죄라는 거를 여러분이 머리로는 알지만 이 가슴 깊이 그게 죄라는 느낌이 확 안 와닿죠. 왜 그런 줄 알아요?
주님
여러분이 서, 여러분한테 성령께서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이 오시면 죄를 깨닫게 한다고. 그게 죄인 거를 가슴 깊이 알게 된다, 알게 된다고요. 통곡이 나온다니까요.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내 죄가 얼마나 끔찍한지를 그때서야 알아요. 네, 지금 뭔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죠? 네, 그 관계에서 출발한다는 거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부모와 자녀로서의 관계로서 기도는 첫 출발이 거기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 우리더러 우리에게 아버지라는 아빠라고 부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어떤 경험까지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애들이
예수님은 하나님과 아버지와 떨어져 있던 적이 없었잖아요. 근데 그 십자가에서 하나님께서 예수에게 인간, 인간의 모든 죄를 다 거기다 몰아넣으셨잖아요. 그래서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절규하실 때 하나님은 절, 그 죄 때문에 등을 돌리셔야만 됐다고요. 근데 우리는 그런 하나님과 그 관계가 뭐라고요? 죄 때문에 하도 죄를 많이 지어가지고 그 떨어졌다는 감각을 우리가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오래전부터, 창세전부터 오래, 그 세 분은 함께, 항상 함께 계셨기 때문에 그 떨어졌다는 경험을 경험 견디기가 쉽지가 않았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름이 바로 뭐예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에 보면 같은 주기도문을 나고 있는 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이 얘기가 끝나고 나서 오 절부터 어떤 이야기가 등장해요? 지난주에 했잖아요. 기억 안 나요?
지난주
아, 지지난주인가요? 네. 기억 안 나요?
목요일
네? 그 친구가 한밤중에 찾아와가지고 먹을 것이 없어서 옆, 옆, 옆에 친구 집에 갔는데 가서 먹을 걸 달라고 하니까 아니 뭐 밤중에 너무 늦었으니까 내일 아침에 와라고 했더니 이 친구가 계속 간청하잖아요.
아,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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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은 밤에.
네.
그게 강청기도의 능력이라고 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게 뭐라고 했어요? 원래 유대인들 사이에서 친구는 다 들어주는 게 맞지만 안 들어줄 수도 있다. 하지만 주기도문에 나온 하나님과 우리가 자녀 관계이면 하나님은 우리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하나님은 들어주신다라는 거잖아요. 다시 해야 돼요?
기억나요.
네.
아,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두 번째로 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는 부분을 공부하려고 그래요. 예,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라고 하나님 예수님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죠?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이름은 거룩하지 않아요? 근데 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 받으라고 기도를 해요?
어, 부, 뭐, 뭐, 맞아, 맞아.
또 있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그러죠.
네.
하나님은 이미 영광스러우신 분 아닌가요? 하나님 자체가 영광 아닌가요?
맞아요.
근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하나님은 영광, 영광스러우신 분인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뭐 하나님은 이미 거룩하신 분인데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라고. 이런 기도가 나오는데, 이런 성경에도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 말이 뭔, 뭔 말이냐는 거죠. 하나님이 이미 영광스럽고 하나님 이미 거룩하신 분 자체인데 우리가 거룩히 여김을 받으라고 해야만 거룩해지신 분인가요? 그런 의미인가요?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이 말의 뜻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그 거룩하심을 알고 그 그분의 그 크고 높으심, 그 거룩하심, 그 구별되심, 그걸 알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감격하고 경험하고 자랑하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이름을 이름이 영광, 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옴이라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여러분 지금, 지금 제가 물을 마시고 있잖아요. 갈증이 나서 이 생수, 이 생수를 위한 길이 뭘까요?
What?
뭐라고요? 생수를
이 물을 위한 길이 뭐냐고요. 내가 지금 갈증이 나서 이 생수를 집어들고 이 생수를 위한 길이 뭐냐는 거죠. 이 생수를 위한 길.
어, 먹는 거?
생수를 위해서요?
네.
생수를 위해서 뭘 해야 되나요?
그렇죠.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없죠.
네.
그냥 잘 마시고 그 갈증이 해결되면서 이 물을 보면서 감사함을 느끼면 되는 거죠.
네.
이거랑 똑같은 거라는 거예요. 이거랑 똑같은 거라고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다 받아달라. 우리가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거룩히 여김을 받아줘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그 하나님의 이름이, 이름이 거룩하, 거룩하신 걸 알고 그 거룩하심을 알고 우리가 감사하고 그분을 자랑하고 이러면 된다는 거예요.
지금 저녁을 먹어가지고 지금 마티 네, 예화가 적절하지 않은 것 같네요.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네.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시골에 우물이 있다고 칩시다.
네.
그럼 그 우물을 위한 길이 뭘까요? 그냥 그 우물을 잘 사용하고 그 뭐야 지나갈 때 갈증이 날 때 그 우물물을 마시면서 고마워하면 되는 거잖아요.
버리시는
그 우물물에다가 뭐 다른 다른 데서 퍼가지고 그 물 퍼주고, 여기 뭐 예를 들어서 여기다 막 그 우물에다가 치장을 해주면 그 우물이 감사합니까? 그 우물이 막 고마워라 해요? 아니잖아요.
근데 왜 그걸 하나님하고 비유를 해요? 우물하고?
이해가 안 되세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라는 말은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라고 그 기도를 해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음. 네?
하나님의 이름 그 자체가 거룩하시다는 거죠.
네네.
하나님의 이름 그 자체가 이미 영광스러우시다는 거죠.
아, 네.
네네. 네. 그렇게 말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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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화가 오히려 부적절했다.
네.
아, 네, 알겠어요. 그래서 음, 두 번째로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옴이라는 거일 때 전제가 있다는 거죠. 이미 하나님의 이름이 지금 더럽혀져 있다라는 거예요.
응?
그죠?
지금?
네, 지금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져 있다는 거예요.
음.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질 수 있을까요? 본질적으로 하나님은 이름이 더럽혀질 수가 없죠.
네.
그런데 하나님이 인간과 하필 뭘 맺었어요?
야,
언약을 맺었잖아요. 언약을. 모세와의 쌍방 언약, 아브라함의 언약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언약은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그냥 약속을 지키겠다고 하셨잖아요. 그죠? 그게 믿음의 언약이잖아요. 기억이 안 나요?
아, 네.
아브라함의 언약? 일방적이잖아요. 근데 모세의 언약은 뭐예요? 시내산에 모여서 서로 쌍방으로 주고받았잖아요. 네가 이 약속 안 지키면 너희는 이 땅에서 쫓겨나가고 복 저주받을 거고, 어? 약속을 지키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이 나라에서 잘 살 것이다고. 그죠? 생명을 얻을 거라고 그 얘기 하잖아요. 쌍방 언약. 그런데 인간이 지켜요, 안 지켜요?
음식해
안 지키죠. 이스라엘이 안 지키잖아요. 못 지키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졌, 더럽혀졌다는 거예요, 지금. 그걸 우리가 에스겔서를 통해서 볼 건데, 에스겔서 삼십육 장을 한번 볼까요?
음,
아, 에스겔서.
예수, 에스겔.
에스겔서 삼십육 장. 에스겔서 삼십육 장.
에스겔이 뭐요?
제가 길 가다가 어떤 유튜브에 그 뭐야 가다가 뭐 교회가 좀 괜찮게 보여서, 그죠? 교회, 교회, 그 교회 목사님 설교를 듣고 있었거든요.
혼자
말소리가 느리더라고요. 천천히 하고 답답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설교하는데 빠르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근데 원래 성격이 좀 급해서 그래요. 네, 그래서 아, 에스겔서 삼십육 장을 봅시다. 십육 절. 십육 절부터 읽어봅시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그들의 고국 땅에 거주할 때에 그들의 행위로 그 땅을 더럽혔나니 나 보기에 그 행위가 월경 중에 있는 여인의 부정함과 같았느니라. 그들이 딱 고국, 잠깐 십칠 절에 그 고국 땅이 뭐라 어디예요? 네. 에스겔서 삼십육 장은 지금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까지 다 망하고 지금 포로 생활할 때예요. 네. 그때인데 고국 땅이라고 하면 원래 자기 가나안 땅, 그 이스라엘 땅을 얘기하는 거죠. 이스라엘 땅에 거주할 때 그들이 이미 행위로 그 땅을 더럽혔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율법대로, 말씀대로 살지 못했다는 거죠. 그 땅이 마치 더럽혀져 가지고 그 레위기에서 보면 그 어, 월경하는 여자가 부정하다고 나오거든요. 예, 그, 더, 그 피가 부정하다고 나와요. 예, 그, 그, 그 월경하는 여인이 부정한 것 같았다는 거죠. 계속 읽을게요. 그들이 땅 위에 피를 쏟았으며 그 우상들로 말미암아 자신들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분노를 그들 위에 쏟아 그들을 그 행위대로 심판하여 각국에 흩으며 여러 나라에 해쳤더니 그들이 이른바 그 여러 나라에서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말미암아 더러워졌나니 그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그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이라도 여호와의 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음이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여러 나라 가운데서 더럽혀진 이름은 곧 너희가 그가들 가운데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내가 그들 눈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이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죠. 그 언약대로 지켰다라면 그 땅에서 복받고 하나님 약속하신 그 복을 받았을 텐데 그 말씀대로 살지는 못했다는 거예요. 우상을 섬겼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흩으시죠. 여러 열강 가운데. 그죠? 그렇게 되는데 그 당시의 신관은, 고대 신들의 신관은 이거예요. 그 땅을 주관하고 있는 신이 있죠.
모압에 주관하고 있는 신이라든지 암몬을 주관하고 있는 신이라든지 각각의 신들이 있잖아요. 바알도 있고 아스타롯도 있고 성경 여러 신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 신들을 주관하고 있는 신들이 있다면 그 신들이 강하다면 절대 그, 시, 그 나라는 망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이 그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주관하는 신은 하나님이시잖아요.
네.
그죠? 지금 그 나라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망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방 땅에서 뭐라고 하는 거냐? 저 하나님 병신이라는 거예요. 능력이 없다라는 거죠. 자기 백성 하나 지키지도 못하냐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이 지금 더럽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방 열국들에 의해서, 이방, 이방인들에 의해서. 잘못은 누가 했는데? 이스라엘이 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더럽혀진 그 이름을 내 이름을 위해서 지금 내가 일하겠다는 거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구원이에요. 더럽혀진 나의 이름, 하나님 이름 그 자체가 거룩하신 분인데 그 백성들도 그렇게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데 거룩하게 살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 같이 똑같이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지금 그, 그것 때문에 지금 더럽힘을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능욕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없으면 저러시냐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없고 <clears throat> 얼마나 낮은, 낮은 능력밖에 없으면 그러냐는 거예요. 지금 열국에 의해서, 이방 땅에 의해, 이방 나라에 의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지금 더럽혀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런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느냐라는 거죠. 하나님은 자기 이름을 위해서 지금 내가 그 땅 가운데 내가 내 거룩을 위해서 지금 일하시겠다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자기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느냐? 그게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이에요. 시작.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들이고 고국 땅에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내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여러 나라에, 여러 나라 가운데 흩어진 자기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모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에게 맑은 물을 뿌려서 그들을 정결하게 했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스스로 깨끗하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이건 샤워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초등학생. 이건 내 몸을 청결하게 하는 샤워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스스로 정결해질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결시키겠다는 거예요. 너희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말씀을 지킬 수가 없고 육신대로 살 수밖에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새 마음과 새 영을 우리에게 주시겠대요.
여러분, 이게 지금 신약이에요? 구약이에요? 지금 구약의 말씀이에요. 에스겔서에 나오는 거예요. 예레미야에게 얘기했던 그 새 언약, 너희가 그 굳은 마음과 그 완고한 것들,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고 싶어도 그 육신에 져서 이기지 못해가지고 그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셔서 우리들로 하여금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겠대요. 놀랍지 않아요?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너희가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 길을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지금.
아멘. 아멘.
네, 그게 여러분 구원이에요, 구원. 그게 구원이라고요. 구원을 받지 않으면 육신대로 살아요. 그냥 내가 내 좋을 대로 산다고요. 그렇게 살다가 그게 뭔지도 모르고 살다가 그냥 지옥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지옥에 들어갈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그 약속하신 그 말씀을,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의 택한 백성들을 불러내서 하나님께서 정결케 하시고 새 마음과 새 영을 줘서 내 백성, 내 백성이 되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네가 내 말을 들으면 그 말을 들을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모르겠지만 이게 얼마나 자유한 말씀인지 몰라요. 내가 애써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내 열심으로 내 백성을 내가 만들겠다는 거예요, 지금. 하, 이러면 제가 설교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정말 쉽지가 않아요. 네. 여러분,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라는 그 기도는요, 여러분 그 내용을 알고, 와, 하나님께서 내가, 나는 내가 한 거는 뭔가 똥을 싼 그 저지른 내 죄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거룩하게 하시겠다고 만드시는구나. 나를 주의 백성으로 만드시는구나. 여러분, 그 감격이 있으면요, 두렵지가 않다니까요, 진짜.
아멘.
여러분 왜 두려운 줄 아세요?
두려운데요.
왜 두려운 줄 아세요?
아니요. 알아야 하나요?
저 안티가, 안티가 명 들어와가지고 설교를 방해하는군요. 네. 여러분, 그 예수, 이 기도는, 그 이 예수, 거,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라는 이 기도는요, 바로, 바로 우리 구원에 관한 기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멘.
그래서 그 구원은 이미 십자가로 이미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라고 기도할 때, 와, 이 기도하는 것은 그 기도의 응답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라는 그 기도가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완성됐구나. 우리는 이제 됐다 라고 안심하면서 감격하면서 그 하나님의 이름을 이제 자랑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현재 내 형편을 보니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아멘.
나는 여전한 것 같아. 내 현실은 지금 여전하고 내가 아무것도 바뀐 게 없는 것 같아.
그런데요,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의 그 옛사람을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함께 죽게 만들 거예요.
아멘.
그리고 함께 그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림받은 그 새 사람의 옷을 여러분에게 입혀주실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 땅에 아직도 죽지 않고 계속 사는지 알아요? 아직 그 작업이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구원이 완성되고 이 땅에 남겨두신 그 목적이 완성이 되면 우리는 이 땅에 있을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부르실 거예요.
아멘.
그렇지, 그런데 아직 그 일이 완성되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아직도 남겨두시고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그 새 사람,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셔서 지금도 그 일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모습이 형편이 이럴지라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다. 그리고 그 모습 속에 희망하면서 기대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